하나 먹는지 한번.
Baby, I need you back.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What are you doing now? Come through.
안녕.
Come through.
안녕하세요.
Thinking about you made me lose my mind.
네, 이제 갈게. 알았어.
I'm so crazy, baby, you're divine.
아, 진짜?
Dream is scheming, need you by my side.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Every way.
쟤 뭘 이렇게 많이 사왔어?
파스출이랑 와플 크림은 쌤 거는 쌤이 먹고 싶은 건.
민호야, 쌤 울어. 배들러 와플을 하나 먹는지 한번.
짜자잔.
민호가 커피를 사다 줘서 후배들 멘토링 갑시다. <laughs>
반가워요.
워킹도 바꾸고. 네, 살짝 이쪽으로 이렇게 할게. 자, 1번 인사.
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1번부터 3번 친구까지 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학원 언제부터 다녔어요?
기존에 다른 학원을 오래 다녔을 때.
저희 학원이랑 다른 학원이랑 다른 점은 일단은 저희는 약간 자연스럽게 하는 거를 되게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자신감을, 목소리의 자신감. 근데 딱 긴장을 하다 보니까 답변을 자신이 한 거에 대해서 긴장만 좀 낮추는
선생님은 사실 이런 식으로 가면 좀 내 대답이 되니까. 그리고 눈웃음 너무 없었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어깨 올라가고 상체 이쪽으로 좀 계속 틀어, 하체는 계속 그대로 있고, 몸이 그리고 계속 흔들려. 그리고 면접관 볼 때 이렇게 몸이 이렇게 흔들리면서 같이 한 것 같은데 그냥 사실 이 정도만 움직여도 되거든.
시선만. 근데 면접을 보러 가면 여기 끝과 끝은 좀 옆으로 좀 살짝.
살짝 면접관 쪽으로 살짝 틀어주는 게 좋고, 근데 오늘 조금 그거 단련해서 간다고 생각하고 내일 한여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버지 사진을 찾고 있는.
저희 아빠인데
어머, 아버님이 미남이시구나.
저랑 은근
어머머머.
뭐예요?
선생님, 너희들 주려고 선물을 준비했어.
여기 따라라란딴. 오.
노티드. 노티드 시리얼.
우와.
진짜 최고예요. 이거 하루에 다 먹어도 돼요? 역시 에어포예요. 와. 귀여워. 너무 예뻐요.
우리 인원수대로 다 시켰는데? 어. 얘들아, 맛있게 먹어.
너무 열심히 찍었다. 신사에도 노티드점이 있네요. 이거 줄게요. 이거 줄게요.
감사해요.
<laughs>
유명한 집에서 사온 거예요.
다 가져갔나? 네. <laughs> 쌤이 선물 주려고 좀 이렇게 가려놨었거든. 아, 노티드 그래놀라를 쌤이 하나씩 하나씩 다. 우와,
감사합니다.
아까 그 박스에 애들 다 이거 가져갔거든. 여기요. 자, 우리
어,
얘들아 맛있게 먹어, 알겠지? 네. 맛있게 먹어.
안녕.
안녕하세요.
얘들아, 선배가 크로플을 사왔어. 얘들아 여기 한 개씩 가져갔어요.
나 두 번째 등장.
다미가 안 왔구나.
아직 안 와가지고.
우리 다미 거 보내주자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갈게요.
진짜 애들 머리 되게 작고 막 어깨 넓고 되게 피지컬이 좋아요.
샤이니.
슈퍼주니어.
태민, 태민. 태민 너무 잘생겼죠?
아, 태민은 못 봤어요. 슈퍼주니어 보고 NCT는 진짜 매일 봐.
아, 진짜 좋겠다.
쌤이 선물을 준비했어요. 노티드 알아?
네. 우와! 엄청 크다.
하나씩 가져가세요.
귀여워요, 패키지가.
너무 귀엽지?
네.
네.
우와, 너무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감동이에요.
자, 여기.
감사합니다.
우리 선배한테도 감사하다고 열심히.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힘내. 우리 민호가 고생이 많습니다. 진짜 너무 고생했다.
고생했어. 면접 잘 봐요.
아, 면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네. 이거를 민호랑 준영이 세 개 알아서.
어디야?
아, 이거를 민호가 가져가자. 민호랑 민호야.
아, 차 많이 막혀? 쌤이 너 거 선물 주는데?
준영아, 준영이가 지금, 아니, 선생님이 지금 <laughs> 준영이 선물 챙기고 있다. <laughs> 아, 이거 준영이 줘.
준영이를 만날 수 있을까? 냉장고에 넣어놓고 뭐 내일 주든. 준영아 못 가지면 내가 가질게. 도착하면 연락해. 준영 버스라서 말을 제대로 못하네.
면접 잘 봐.
면접 잘 봐요.
잘생겼어요.
당황스럽다.
안녕. 아, 너무 웃긴다. 진짜 잘생겼어요.
오늘 그 소리.
우리 민호 진짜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조망만하지. 조심히 가. 한가득 노티드를 <laughs> 챙겨서. 아, 근데 쌤이 뭐 해준 게 없어서 미안하네.
아니, 괜찮아요. 너무 많아요, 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이 챙겨줬어, 어떡해.
어떡해. 이러고 가다가 살러 가는 사람들 같아.
<laughs> 알았어.
네, 이제 갈게요.
고생했어.
쌤 갈게요.
조심히 가. 진짜 고마워.
쌤 갈게요.
또 보자.
쌤 갈게요, 쌤.
<laughs> 어떠세요? 에어포유 신세경님?
너무 부끄러운데, 쌤.
우리 학원의 신세경이에요. 여기는 이제 45kg의 장본인. 너무 귀엽지, 얘들아.
귀여워요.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 예진 최고다 진짜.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세경 네. 자, 높은
와, 유튜브 처음 봐.
야, 신세경.
에어포유의 신세경.
아니에요, 저 욕 먹어요.
예진이가 너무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죠?
감사합니다.
쌤 최고.
네. 이런 남아있는 게 또 있거든.
안녕하세요.
좀
해야 돼?
많이 들어있다.
너무 예쁘지?
완전 커. 양 진짜 많은데요?
예쁘지?
귀여워. 와, 이쁘다.
대박.
맛도 다 달라.
그러네.
아, 쌤 맛 다 다른 거예요?
응.
대박.
대박.
진짜 너무 맛있지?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세상에, 쌤도 한번 먹어볼까?
혹시 안 드셔봤어요?
근데 마시멜로는 쌤이 후기만 듣고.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대박.
너무 예뻐. 너무 예쁘게 나와.
대박. 너 마시멜로 먹어봤어?
응, 맛있어.
쌤 이거 2학년도 보내줘야 되는데 저게 안 들어간다. 그래도 박스까지 주는 게 예쁘지 않니?
맞아요. 이건 근데 솔직히 박스에 손목이에요.
그치? 그치?
손목해요.
들어갈까? 이게?
아, 이거 택배 그거 비닐인 거.
쌤 또 준비해왔지. 우리 2학년들을 위해서. 딱이다! 헐, 딱 들어갔다. 아, 이거 포장 박스도 챙기고 이것도 챙기고. 2학년들 못 잃어. 여수까지 보내줘야 돼.
아, 근데 진짜 멀다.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추억이 너무 많다, 예진아.
저 1월에 여기에서 상담받은 애가 엊그제 같은데.
그러니까.
엄마가 오늘 학원 또 다녀요. 또 가야지, 마지막인데.
노티드. 이거는 군산.
군산, 여수.
군산, 여수. 자, 보내줘야 됩니다, 쌤이. 얘들아,
에어포유로 와야 돼요. 이래서.
맛있게 먹어야 된다. 서영, 정현, 나연.
맛있게 먹어.
<laughs> 여기 군산 선배. 군산에서 다니는 선배.
맛있게 먹어.
화이팅, 화이팅.
아, 웃기다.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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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선배들의 약간 제목, 선배들의 진심 어린 조언.
<laughs> 학교 보내러 갔다 와야지.
헐.
자, 안녕.
Good. 안녕.
고생이 많았습니다. 울산에서 열심히 다닌
후회 안 해요. 왕복 10만 원인데
쌤 진짜 왕복 10만 원이라는 말에
한 번 수업에 10만 원.
그러네. 올 때마다 10만 원 왕복. 그렇게 거의 1년 가까이 다닌 거네. 후회 없나요?
진짜 진짜 없어.
진짜? 인하공전 붙었으니까.
오늘 한 협 치고 왔어요.
우리 호텔 오랍자.
Perhaps one day I'll hit the lotto. Then my bills would all be paid.
안녕 여러분, 선생님이 주신 거를 unboxing 해볼 거예요. 이거는 노티드 그래놀라예요.
우와!
이거 봐요.
대박.
세 개나 주셨어. 너무 귀여운데요?
우와.
너무 귀엽죠? 저는 이 노란색이 가장 궁금해요.
저는 약간 이 하늘색? 맛있겠다.
노란색이 제일 귀엽죠?
비스킷 그래놀라. 오!
이건 카카오야.
마시멜로다. 이게 좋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가 꼭 합격할게요.
The big time. The whole world would know my name.